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지 에피타이저를 준비해봤습니다. 5분 내로 가지 에피타이저가 얼마나 맛있게 요리가 되는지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요. 가지는 강력한 안토시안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우리 세포 노화를 막아줍니다. 저속 노화에 큰 효과가 있고요. 또 가지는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한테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참 좋습니다. 안 먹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. 또 싸잖아요. 그리고 아주 간편합니다. 이제 요리하기 전에 재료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재료는요, 가지 하나 준비했고요. 파 이렇게 그린색으로 조금 잘라놨습니다. 여러분만큼 넣으시면 돼요. 오늘은 좀 마늘이 좀 코스코에서 샀는데 시원찮아요. 그래서 이렇게 몇 개 준비해 봤고요. 마늘도 여러분 양껏 넣으시면 돼요. 저는 보통 8개 정도 넣어요. 근데 오늘은 너무 잘 자라서 8개 조금 되는 것 같아요. 8개 정도 준비해 봤습니다. 물엿 준비했고요. 양념에는 아주 간단합니다. 물엿, 깨소금, 간장만 준비했어요. 이러면 오늘 요리는 끝난 거예요. 이제 필요할 때 이따가 마늘 볶을 때 올리브오일 한 스푼 필요합니다. 네, 시작해 볼까요? 요리를 손질하기 전에 가지를 먼저 찜통에 찌겠습니다. 가지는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시면 돼요. 이렇게 굳이 어떤 거 애쓰실 필요 없고요. 내가 이 정도로 크기로 먹고 싶다 하면은 그 정도 크기로 자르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반씩 잘라두면 이렇게 찔 때 참 빨리 쪄지고 좋아요. 그리고 가지마다 어떤 건 두껍고 어떤 건 이게 부드럽잖아요. 두꺼운 건 조금 시간이 더 걸리고요. 부드러운 건 금방 쪄집니다. 이제 찜통에 쪄 넣고 마늘 손질할게요. 이 가지는 보니까 한 10분 정도 찌면 될 것 같아요. 어떤 가지는 껍질이 너무 두꺼워 가지고 한 15분 정도 쪄야 되거든요. 이건 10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. 가지가 부드러우네요. 이제 마늘을 채 썰어 볼게요. 마늘이 크면 좋아요. 이거는 마늘이 너무 잘 자라서 코스코에서 샀더니 이번 마늘이 말랐고 속이 너무 잘 자라서 까기도 힘들었습니다. 이제 마늘을 가서 볶아 볼게요. 하이로. 올리브오일 딱 한 스푼이면 돼요. 마늘을 구울 거예요. 너무 태우지 않게 노릇노릇하게 구우시면 돼요.
참 쉽죠. <laughs> 아주 요리 간편한 거에 비해서 정말 맛있습니다. 조금 이제 중불로 하면서 약간 노릇노릇 할게요. 중불로 해 놓을게요. 이 정도 익히면 돼요. 이 정도 익혀놓고 이제 어느 정도 찍은 것 같으면 여기다 옮길 거예요. 가지가 이제 익은 것 같아요. 불 끌게요. 이번 가지가 부드러워서 이 가지를 그냥 이 찜통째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여기다 부으면 돼요. 복잡하게 막 하나씩 하나씩 옮기시지 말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을 중불 정도 해놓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. 여기서 이제 양념만 넣으면 돼요. 간장 먼저 넣을게요. 간장 하나, 둘, 세 스푼 정도 넣으면 된 것 같아요. 세 스푼. 세 스푼에다가 물엿 넣으세요. 물엿 한 스푼. 어? 물엿도 딱 한 스푼 준비했네요, 제가. 이제 불이 세면 안 되니까. 왜냐면 이게 금방 타거든요. 이 물엿이요, 바짝 쫀득쫀득해질 때까지 하시고 불 끄시면 돼요. 이제 불 끌게요. 왜냐면 이게 금방 타거든요. 이제 파 잎 썰어 놓은 걸 이제 넣으면 끝. 이제 파도 어느 정도 이제 숨 죽었잖아요. 파 숨 죽을 정도로만 익히면 돼요. 여기다가 제가 깨소금 준비한 것 좀 넣을게요. 끝! 오늘 요리 끝! 이제 내가 저쪽에 가서 이거 옮겨 볼게요. 예쁜 접시에. 아주 예쁘기보다도 아주 깔끔한 그릇에 옮기면 좋습니다. 깨소금 위에 토핑을 제가 이렇게 살짝 뿌리시면 돼요. 참기름도 안 들어갔잖아요. 굉장히 고소해요. 참기름 안 들어갔어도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요. 제가 한번 맛볼게요. 뜨거워. <laughs> 뜨거워서 너무 간이 잘 맞아. 주연아, 맛 좀 봐. 파하고 마늘하고 같이 먹어봐. 마늘 향이.
음, 음, 음.
너무 맛있지?
식사 전에 에피타이저로 이렇게 드셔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정말 간편하잖아요. 근데 애들도 정말 잘 먹어요. 개런티예요. 애들도 좋아하고 어르신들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 가지 에피타이저를 여러분도 집에서 꼭 챙겨 드세요. 저속노화에도 좋습니다. 제가 여기에 좀 그릇도 부족하고 우리 딸 자취방이라서 자취집이라서 어설펐지만 카메라도 없어요. 우리 아들이 있는 데 가면 이제 카메라도 제대로 돼 있고 그래서 어설프지만 정말 맛있는 음식, 쉬운 음식 챙겨서 드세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